사실 제가 되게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나갔거든요. 그게 사실 되게 느낌이 다르잖아요. 일단 바람도 진짜로 불고 앞에 이제 공이 진짜 날아가는 모습을 제가 볼 수 있고 하는 게 사실 뭐랄까 내가 할 수 있을까? 약간 이런 자신감 없는 모습으로 이제 들어갔다가 몇 번 이렇게 해보다 보니까 느껴지는 그 정말 필드의 매력 같은 거를 느낄 수 있는.
네, 정민 씨가 친 공이 이 페어웨이 정중앙에 그 5개 중에 하나가 왔어요. <laughs> 네, 세컨 샷 지점에 와 있고요.
네.
세컨 샷에서 지금 남은 거리는 한 115m, 120m가 좀 안 되는 거리 같아요. 네, 120m가 좀 안 되는 거리인데 남성분들이야 크게 부담 없는 거리가 될 수 있겠지만 우리 여성 골퍼일수록 120m 정도면은 쉬운 거리는 아니에요, 사실.
네, 저는 드라이버로도 잘 쳐서 120m 조금 넘어요.
네. 아, 네. 여기서 지금 드라이버를 잡겠다는 얘기는 아니잖아요.
아, 네.
네.
<laughs> 아이언은 더 안 나오죠.
<laughs> 아, 그렇죠.
네.
아이언을 가지고 <laughs> 우리는 그린에 이제 3on 작전.
네. 3on. 네.
3on 뭐지?
3on 세 번에 올라가는 거.
아, 그치, 그치.
네.
3on 작전으로 저 그린 공략을 할 겁니다.
네. 좋다, 좋다.
네, 아이언은 그래도 많이 잡아보셨잖아요, 연습할 때.
네.
이것도 한번 볼까요? 네.
네, 그럴까요?
얼마나 잘 칠 수 있는지. 아, 그렇게 되면 공이 그냥 그 자리에 있을 거야. <laughs> 지금처럼 스윙을 하면 허공에다 그렇게 스윙을 해버리면, 네, 안 날아갈 거예요.
네. 날아가지 않는다고요?
한 번 더 해보세요. 아, 그렇죠. 역시나 지금도 그냥 피니쉬만 하면 된다라는 이 생각을 가지고 스윙하시는 것 같아요. 한번 쳐보겠습니다.
아, 골프는 피니쉬야.
<laughs> 네, 얘기했죠? 안 맞을 거라고.
왜 안 맞는 거죠?
한 번 더 쳐보세요. 한 번 더.
아,
아, 진짜로. <laughs>
잠깐만. 너 나랑 장난하니? 왜 이런 거예요?
네, 아까 우리가 드라이버 스윙 할 때는 드라이버는 이제 티 위에 있는 공이다 보니까 그냥 지금처럼 스윙만 해도 잘 치면서 이제 보낼 수가 있었어요.
네.
근데 아이언 같은 경우는 우리 세컨 샷 지점은 페어웨이 위에 바로 붙어 있는 공이잖아요.
네.
바닥에 붙어 있는 공. 얘를 그냥 지금 드라이버 스윙하는 것처럼 지나가면은 얘는 당연히 안 맞겠죠.
안 맞는 건가요?
안 맞겠죠.
네.
그래서 우리가 아이언을 칠 때는 약간 이 클럽 헤드가 지면에 툭툭 이렇게 떨어진다는 느낌을 가지고 스윙을 했었을 때 이 헤드의 무게가 떨어지면서 공이 떠가는, 네, 이러한 느낌을 조금 더 느껴주시면은 공을 잘 칠 수가 있어요. 연습 스윙을 할 때도 지금처럼 클럽 헤드가 바닥에 살짝 떨어지면서 저항을 느끼면서 스윙을 좀 해봐야 되겠죠.
네.
한번 해볼까요?
땅에 닿게.
네, 바닥에 살짝 떨어지면서. 네, 그렇죠. 지금처럼.
아, 갑자기 날개뼈가 아파요.
어디요?
여기요. <laughs>
<laughs> 아, 지금 갑자기 왜 그래요? 네.
아, 제가 날개가 돋으려고 지금 몇 주 전부터 아파요, 진짜로. <laughs> 골프 열심히 쳐서 <laughs>
이건 어떻게 받아야 되는 거예요, 도대체? 날개가 돋으려고 한다는 거예요.
날개가, 아, 제 날개, 아, 아. 잠깐만.
한 번 더.
<laughs>
네. 하나. 오케이. 지금 안 닿죠?
네.
네. 이렇게 안 닿으면 공도 안 맞아질 거예요. 하나, 둘, 그렇지. 스윙 자신 있게 하세요. 자신 있게 하시면서 바닥만.
아, 날개가 너무 아파.
다시 자신 있게 바닥.
아! <laughs>
다시 빼고 두. 너무 세게 하려고 그러면 안 돼요. 힘이 더 빠져야 돼. 스윙 해볼게요. 풀스윙, 투. 그렇지, 피니시까지. 다시 풀스윙, 투. 오케이. 지금처럼 한 번 더. 왼손에 더 힘 빼고, 힘 많이 주면 더 아파요.
네.
오케이, 그렇게 한번 쳐서 지나가 볼게요.
네. <laughs>
자, 얘도 마찬가지로 공을 너무 잘 맞출 생각하지 말고 채 떨어지는 것만 생각하고, 네, 피니시까지.
네. 오케이.
오케이. 얘는 너무 많이 박혔죠?
네.
너무 많이 박혔으니까 조금만 덜 박히게. 조금만 덜 박히게.
정말 패였네요.
그렇지, 뒤에 너무 많이 박혔죠?
네.
다시 연습 스윙 한번.
네.
하나, 떨어져. 지금 좋아요. 한 번 더. 잔디에 조금 더 쓸리게. 오케이. 한 번 더. Good.
생각보다 굉장히 땅이 낮네요.
네.
<laughs>
땅이 낮다는 건 무슨 얘기죠?
그러니까 이게 쓸으려면 조금 더 낮춰야 돼요.
아니요, 내가 좀 잡고 있어서 그런 거야. 왜냐면 너무 꽉 잡혀 있기 때문에 얘가 이렇게 떨어져야 될 게 안 떨어지는 거야.
네.
그러니까 힘이 조금 더 빠져야 되겠지.
아, 네.
조금 더 가볍게 올라가서, 그렇죠. 조금 더 올라가서 바닥. 그렇지, 지금처럼. 한번 생각하고, 자, 높게 올라가도 돼요.
오케이.
바닥. 오케이.
샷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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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거구나. 이 스윙의 맛이라는 게. <laughs> 제가 이 날개를 아팠지만 이걸 굉장히 참고 힘을 풀고 보냈습니다. 하, 정말 뿌듯하네요.
깜짝 놀랐어.
왜? 너무 잘 가서요? <laughs> 그러니까.
맞아서 스윙이. 한 번 더.
<laughs> 아니, 또 안 맞으면 어떡해요.
한 <laughs> 번 더. 연습 똑같이 한 번 하고. 하나, 가볍게 만세, 툭. 좋다. 한 번 더. 올라가서 떨어지기만. 툭. 좋아요. 갈게요. 가벼워야 되죠?
네. <laughs>
오케이.
아, 정말. 이 골프장 나랑 잘 맞네. 좀 마음에 드네요.